안녕하세요. 길가는 교회 신앙기초반 마지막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지막 강의에서는 지금까지 이루어졌던 모든 강의들의 중요한 내용들을 총정리해서 짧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현 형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저와 함께 이 강의를 진행하시면서 혹시 어려우셨거나 또는 기억에 남는 부분들이 있으세요?
촬영하면서 어려웠던 거는 없었던 것 같고요. 어, 기억에 남는 건 이제 목사님께서 하신 질문들, <laughs> 질문들에 이제 대답하느라고 계속 머리를 굴리던 <laughs> 네, 그런 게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계획되어 있지 않은 질문들에 즉흥적으로 답하셨는데도 아주 훌륭하게 답하셨어요. 저도 다 기억이 납니다. 혹시 강의 전체를 들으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으셨던 강의가 있으세요?
어, 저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제일 많이 나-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 그 예전에 그 내가 알고 있는 건지 믿고 있는 건지에 대한 그게 너무 충격으로 다가왔던 강의였어가지고 그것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네, 저희 지금까지 했던 모든 강의들을 이제 한 십 분 정도 시간 동안에 짧게 정리해 볼 텐데요. 이 강의를 통해서 지금까지 함께 나누었던 모든 강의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되새기고, 어, 마음에 남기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강의는 신앙기초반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서 신앙이란 무엇인가 하고 시작했어요.
네,
신앙은 종교에 대한 믿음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종교란 무엇이냐? 종교란 으뜸 종자에 가르칠 교자를 써서 누군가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 가장 근본이 되는 가르침을 종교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 종교가 기독교라고 말하는 사람은 자기 인생의 가장 중요한 기준이 그리스도, 예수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란 뜻이지요.
네,
두 번째, 왜 교회에 다녀야 하는가? 왜 종교가 필요한가? 우리에게 신앙생활이 왜 필요한가? 이것이 두 번째 강의였는데요. 그 이유는 한계를 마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한계 앞에서, 무력함 앞에서, 죽음 앞에서 한계를 초월하고자 하는 열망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주어지는 모든 고난과 한계는 사실 우리와 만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세 번째, 죄와 구원에 관하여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죄란 하나님의 기준을 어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죄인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사회의 기준이나 국가의 기준을 어겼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서 벗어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원이란 무엇이냐? 구원이란 이 죄의 대가인 죽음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구원이라고 의미합니다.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 이것을 우리는 구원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하나님에 관하여 이야기할 텐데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이 그 다음 강의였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시죠?
어, 하나님은 저희를 너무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또 저희에게 예수님을, 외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신 분입니다.
네, 정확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시냐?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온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분. 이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럼 두 번째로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제목으로 그 다음 강의를 진행했는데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해주시는 분, 우리가 알 수 없었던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에 대해 알려주시는 분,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알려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의 제목은 성령님은 누구신가 였는데요.
네.
성령님은 누구시라고 기억하고 계세요?
어, 우리를 도우시는 분으로 기억하겠습니다.
역시 우리 조교님께서 정확하게 다 기억하고 계시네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 우리가 말씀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 우리가 사랑할 수 없을 때 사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분, 우리를 하나님 만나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세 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관한 강의를 하고 그 다음 강의의 제목은 삼위일체였는데요.
네.
삼위일체는 우리의 이해를 뛰어넘는 신비의 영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사실 성부, 성자, 성령 이 세 분 하나님이 한 분이라는 것은 이해하기 어렵지요. 그런데 이 성부, 성자, 성령 세 분 하나님께서 서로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완벽한 일치를 이루셨다고 믿는 믿음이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이 삼위일체 신앙은 그저 이론적인 사변에 그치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처럼 우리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며 일치를 이루어 가야 한다는 명제이기도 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독립된 존재이시지만 사랑으로 일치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서로가 가지고 있는 독립된 개체임을 인정하는 동시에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으로 하나를 이루어 가기를 꿈꾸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르고 이루어고 또 배워야 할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본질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강의의 제목은 믿음과 앎의 차이였는데요. 우리 유현 형제님께서 어, 인상적으로 들으셨던 강의 중에 하나입니다. 믿음이란 감각에 의한 경험을 뛰어넘는 초월적인 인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 사실 우리는 미국에 가본 적도 없지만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아, 미국이 존재하는구나 이렇게 믿는 것이지요. 우리는 아주 많은 부분을 앎이 아니라 믿음에 기반하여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시간, 공간 안에서 한계를 지닌 존재이기에 아주 많은 경우 앎으로 우리의 어떤 감각 체계로 발견해내기 어렵기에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책이든 또는 이야기를 통해서이든 믿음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앎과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믿을 것인지, 누구를 믿을 것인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또 이 강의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이 내가 무엇을 믿을 것인지, 세상의 목소리를 믿을 것인지, 아니면 나의 내 내면의 목소리 또는 나의 감정을 믿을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믿는 것인가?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믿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진행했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믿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과학은 또는 세상은 이 온 세상, 온 우주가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우연하게 흘러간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이 우연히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계획을 가지고 만드셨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의 핵심은 무엇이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고 믿는 것, 그래서 이 온 세상을 만드셨다고 믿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하는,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게 되는 첫 번째 믿음입니다. 그럼 두 번째 믿음은 무엇이냐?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아무것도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죽음 이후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믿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죽음과 심판에서 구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죽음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죄와 죽음과 심판에서 건져 주셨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믿고 있는 것들을 요약한 내용이 바로 사도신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이 우리 신앙의 핵심이기에 사도신경을 주의 깊게 읽고 묵상하고 고민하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파트를 마무리하고요. 두 번째 파트는 이제 성경으로 시작합니다. 성경은 크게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으로 나뉘어지는데요. 구약 성경은 옛 약속, 신약 성경은 새로운 약속입니다. 구약 성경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법을 따라 살면 이 땅에서도 잘 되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 율법을 따라 살지 않고 나의 욕심을 따라 살면, 나의 마음을 따라 살면, 세상의 방식을 따라 살면 반드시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율법에 대해서, 그 약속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서 많은 다양한 이야기들이 전개되는데요. 그 모든 이야기들은 사실 하나의 패턴으로 흘러갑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향한 무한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받은 인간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죄를 짓지요. 근데 그 죄는 반드시 심판과 징계가 따라오기에 하나님 앞에서 혼나고 징계당하고 쫓겨나는 인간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심판으로 버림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혼내신 인간을 다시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다시 또 기회를 베풀어 주시는 장면이 나타나지요. 그런데 이렇게 또다시 용서받고 사랑받은 인간이 하는 일은 하나님께 은혜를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또다시 죄를 짓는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인간이 저지르는 죄, 거기에 뒤따라오는 심판과 징계, 다시 따라오는 용서와 사랑, 거기에 반복되는 인간의 배신과 죄, 이렇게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 패턴 안에서 아, 인간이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받고도 하나님을 날마다 배신하는 죄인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도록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책이 바로 구약 성경입니다. 이 구약이 인간의 본질이 죄임을 발견하는 데 있다면 신약은 그 본질 자체가 죄인 인간을 또 끊임없이 반복되는 사랑, 죄, 징벌의 패턴을 완전히 끊어내고 우리를 죄와 죽음과 심판에서 건져주셔서 영원한 사랑으로, 영원한 용서로 하나님과 회복되고 하나님과 일치를 이루어가는 그런 하나님 닮은 존재로 부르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책이 바로 신약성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성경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성경을 읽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원문으로 읽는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되게 당황하셨던 유현 형제님 얼굴이 기억납니다.
예.
원문으로 읽는 장점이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면 원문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번역본들을 대조해서 읽는 방법을 사용하는 것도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성경을 읽는 방법은 배경을 이해하면서 읽는 것이었습니다. 이 성경이 기록된 시대적, 공간적, 역사적, 이, 시, 이 성경이 기록된 뒷 배경을 생각하고 이해하면서 읽게 되면 성경에 대한 이해의 폭이 훨씬 더 넓어질 수 있지요. 세 번째 성경을 읽는 방법은 문맥의 흐름에 따라 읽는 것입니다. 그저 성경을 조각내어 한 문장만 또는 한 구절만 읽는 것이 아니라 그 구절이 어떠한 의미 가운데 어떠한 흐름 가운데 기록되었는지를 이해하며 앞뒤 흐름에, 문맥의 흐름에 따라 읽게 되면 성경을 더 어, 쉽게 의미 있게 왜곡하지 않고 읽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성경에 읽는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구약은 신약으로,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다시 해석하여 읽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 전체를 해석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성경에 대해서 이야기한 뒤에 교회력에 대해서 강의했습니다. 교회력이란 교회에 있는 달력을 의미합니다. 교회 달력은 신앙 교육을 위해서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교회 달력은 일 년짜리 달력이 있고 일주일짜리 달력이 있는데, 일 년짜리 달력 중에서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오셨고 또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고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기에 대림, 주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리면서 한 해를 시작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구약의 가장 중요한 날인 안식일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안식 후 첫날인 일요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배를 드리고 이날을 주일이라고 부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이런 안식일과 성탄절 같은 절기와 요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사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달력은 예수님을 만나는 도구이고 신앙을 위한 훈련 도구일 뿐이지 달력이 우리 신앙의 핵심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단들은 우리와 논쟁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는 달력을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사는 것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배에 관하여 이야기를 할 텐데요. 예배는 한자 그대로 표현한다면 예를 다하여 엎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온 마음을 다하여 존경과 순종의 의미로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것이 좋은 예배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예배의 핵심은 나의 마음이나 나의 감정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 예배의 가장 핵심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결단을 통해, 우리의 순종을 통해, 우리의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면 그 자리가 참된 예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예배에 관하여 강의를 마치고 그 뒤에는 세계 교회사와 한국 교회사에 관하여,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길 가는 교회 역사에 대해서 쭉 강의를 했었지요. 우리 그리스도 교회는 단순히 개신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교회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가톨릭과 정교회, 그리고 우리 개신교회, 또 우리 개신교회 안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의 교단들이 존재하지만 이 모든 교단과 종파를 뛰어넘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죽음과 죄에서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임을 기억하고 서로를 사랑하며 일치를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 교회의 신앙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첫 강의부터 마지막 강의까지의 중요한 내용들을 요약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우리 길가는 교회 신앙기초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